딸이 결혼 칠 년 만에 이혼했습니다. 사실 우리 집은 작은 사업을 하면서 남들보다 조금 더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딸 시집 갈 때도 아끼지 않았어요. 전세도 우리 쪽에서 마련해줬고 사위가 사업해본다길래 젊을 때 도전해봐라 하며 자금도 얼마든지 도와줬습니다. 그 모든 게 딸의 행복을 위한 투자였죠. 그런데요. 그 돈 사위가 몽땅 날렸습니다. 사업은 연달아 실패. 집에서는 하루 종일 게임만. 딸은 아침부터 밤까지 일하고 생활비, 집 유지 모든 걸 혼자 감당했습니다. 정작 사위는
너희 집이 여유 있으니까 괜찮잖아.
그런 말을 서슴없이 했다고 하더군요. 딸은 결혼 생활 칠 년 동안 아내보다 부양자로 살았습니다. 도대체 사랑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결국 견디다 못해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사위는 그냥 빈몸으로 나갔습니다. 본인 명의로 된 건 하나도 없었으니까요. 여기까지도 억울한데 며칠 뒤 시누이라는 사람이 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아주 당당하게 말하더군요.
우리 동생 인생 이십 대를 너희 집이 망친 거야.
그리고 마지막에 기가 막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위자료 삼천만 원은 줘야지.
잠시 멍했어요. 누가 누구에게 무슨 돈을 달라고 하는 거지? 우리 친정이 도와준 돈은 기억도 안 나나? 딸이 칠 년 동안 벌어 가정을 버텼던 건 그네들 눈에는 보이지 않나? 그 순간 참았던 분노가 올라왔습니다. 딸은 전화를 끊고 울면서 말했어요.
아빠, 나는 칠 년 동안 뭐가 됐던 거야? 왜 내가 죄인이야?
그 말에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딸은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누굴 망친 게 아니라 본인이 망가져가면서 버텼던 겁니다. 정말 말하고 싶었어요. 위자료? 우리가 받아야지. 줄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 딸아, 넌 아무 잘못 없다. 그저 잘 살려고 노력한 것뿐이야. 그래서 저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시댁 쪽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사돈 잠깐 이야기 좀 해야겠습니다. 분위기가 싸해졌죠. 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가 도와준 사업자금 아시죠? 갑자기 말이 없더군요. 그 돈 정확히 얼마인지 말 안 했죠. 그리고 전세집도 저희가 마련해 준 겁니다.
그, 그건 우리가 몰랐네요.
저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위자료 삼천만 원 이야기. 앞으로 다시 꺼내지 마세요. 만약 그런 말 또 하면 저희도 드릴 말씀이 많아질 겁니다. 통화는 그대로 끝났습니다. 딸은 끝내 당한 사람으로 남지 않았습니다. 그저 더 좋은 미래로 나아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딸의 새로운 출발을 조용히 응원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조금이라도 와닿았다면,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니까요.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공감되는 이야기들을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